관심사 묻고 답하기 하도록 할게요. 자, 관심사 묻고 답하기에서 가장 주요한 표현은 be동사 플러스 interested in 요 표현이고 얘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나 명사가 와주면 됩니다. to부정사는 절대로 올 수 없습니다. 나는 어디 어디 관심이 있다, 흥미가 있다 라는 표현으로 봐주시면 되겠죠? 너 무엇에 관심 있니? 여기서도 be interested in으로 대답합니다. 나는 야구에 관심이 있어요. 같은 표현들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방금 봤던 표현이고요. 너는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니? 라고 이렇게 be동사의 의문문으로 물어봐줘도 되겠죠? 그지? 그럼 나는 어디 어디 관심 있어 라고 대답을 해줄 것이고 전치사 뒤 동명사 명사 당연히 옵니다. 자, interest가 흥미, 관심이라는 명사로 쓰일 때도 있어. 그럴 때는 앞에 an을 붙여주시고 I have an interest in 얘도 마찬가지로 in 써주십니다. 나는 무엇 무엇 하는 것에 관심 있어. 어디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관심 없다 할 때는 be interested in 여기에다 be동사 뒤에 not을 붙여주시거나 자, 아까 전에 봤던 이 표현은 앞에다가 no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또는 얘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n't have any interest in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지? 얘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명사가 오는 경우입니다. 자, 밑에 표현 볼게요. 너는 무엇에 관심 있니? be동사. pp 와야 되겠죠? Interested in. 자, 나는 한국 드라마에 관심이 있어. 넌 어떤데? 자, on이 있어. 그럼 interest 명사 들어가야 되겠지? 너 춤추는 것에 관심 있니? be동사 필요하네요. Are 붙여주시면 됩니다. 너는 무엇에 관심이 있니? What are you interested in? 나는 외국어에 관심이 있어. be동사 있으니까 interested 붙일게요. 다음. 허락 요청하고 답하기. 자, 허락 요청할 때는 우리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May I 동사 원형, can I 동사 원형 이렇게 써서 물어봐 주시면 되겠죠? 물음표. 자, 제가 사진을 여기서 찍어도 되나요? Yes, you may. No, you may not. May로 물었을 때는 may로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can이나 could로 물어도 허락을 구하는 표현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죠? 자, let me 동사원형 사역동사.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도록 시켜주세요. 내가 어떻게 하도록 해주세요. 이 말이야. 그 다음 is it okay? 괜찮을까요? 이게 당연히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겠죠. 여기서 if는 만약이 아니라 무엇 무엇인지 명사절로 쓰였습니다. 내가 무엇 무엇 해도 괜찮나요? 이 말이야. 자, 그 다음 우리가 여기서 잘 봐둬야 되는 거 이거 한번 잘 봐놓을게요. Do you mind 하면 여기서 mind는 꺼리다, 싫다 이 말이야. 제가 무엇 무엇 하면 꺼리세요? 싫으세요? 이 말이야. 제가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여기서도 if는 명사절이겠죠. 아까랑 똑같이 뭐뭐인지. 자, 다음 꺼리다 mind 쓰고요. 뒤에 동명사, mind는 뒤에 동명사 오잖아. 그지? 요렇게 쓰시는 형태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표현. 자, 당신은 제가 무엇 무엇 하면 싫으세요? 꺼리세요? 하면은 yes로 대답하면 좋다는 말이야, 싫다는 말이야? 꺼린다는 말이야, 싫다는 말이야? No 하면은 아니, 안 꺼려요. 좋아요. 이 말이야. 우리나라 말이랑 다릅니다. 이 부분을 잘 확인해 두셔야 돼요. 답 찾을 때 잘 보셔야 돼요. 알겠죠? 자, 허락하는 표현 여기 있죠. 여기 다 알고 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문제 없어요. 물론이죠. 분명히요. 물론이죠. 그렇게 하세요. 자, 그 다음 거절할 때. 안 돼요. 죄송하지만 안 돼요. 이 표현입니다. 자, 밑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내가 너희 집을 방문해도 될까요? 라고 묻죠. Can 들어가도 되고 may 들어가도 되고 둘 다 들어가도 됩니다. 제가 질문 좀 해도 되나요? May로 물었어요. May로 대답합시다. 여기서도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되죠. 밑에 문제 풀게요. 제가 당신의 사전을 빌려도 되나요? May로 대답했으면 may. 만약 can으로 돼 있으면 뭐로 대답해야 되겠어? Can으로 해야 되겠지. 그지? 자, 대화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너 무엇을 보고 있니? 현재 진행형이야. 자, look at. At 전치사까지 같이 붙어서 무엇을 무엇을 보다라는 뜻이죠. 자, 나는 TV 프로그램 리스트를 보고 있어요. 진행형으로 대답했죠. What show? 무슨 쇼 해주면 되겠지. What show should I watch? 내가 무슨 쇼를 봐야 하나요? 자, what은 의문사이면서도 형용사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뒤에 명사 같이 이렇게 묶어서 같이 올 수 있습니다. 글쎄, 너 어디에 관심 있는데? 우리 나왔던 표현 계속 나오죠? 나는 음악에 관심 있어요. How about, about 전치사입니다. 뒤에 뭐 와야 돼요? 동명사. Friday pop music show를 보는 건 어떠니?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나는 pop music에 별로 광팬이 아니야. Big fan은 광팬, 열혈 팬입니다. I like to listen to rap music. 이 아이는 rap music 듣는 거 좋아한대. 자, like는 뒤에 to 부정사도 와도 되고 listening 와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why don't you watch Hit the Beat? 그럼 Hit the Beat 보는 게 어떠니? Why don't you 동사 원형. How about ing나 what about ing로 바꿔서 쓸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좋은 생각이야 라고 대답했어. 남자아이는 팝 음악보다 랩 음악에 관심이 있나요?
자, 남자아이가 뭐라고 했어? 여기 이렇게 말했죠. 그러면 답은 뭐가 될까? T가 되겠지. 남자아이가 관심이 있는 것은 음악이고요. Pop music 아니고 rap music입니다. 그래서 hit the beat 볼 거예요. 내용까지 파악하셔야 됩니다. 됐죠? Excuse me, 실례합니다. Hello, what can I do for you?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 말이야. 제가 도와드릴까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May I borrow this new science book? May I 동사 원형? May I 동사 원형? 안 된다 하죠. 왜 그런가 하면은 students can't take new books home. <coughs> 학생들은 새로운 책을 집으로 가져갈 수 없대. 그러니까 여기서 봐야 된다는 말이겠지. 그럼 여기는 책가게가 아니라 도서관이어야 되겠죠. 서점이 아니고요. 그죠? 책가게가 아니라 서점이죠. Then, may I copy some pages from the book? 그러면 제가 책으로부터 몇 페이지 카피 좀 해도 되나요? 복사해도 되나요? I need them for my science report. 나 과학 리포트 보고서를 위해서 그것들이 필요해요. 왜냐면 몇 페이지들이니까 it이 아니라 them이 되겠죠. Yes, you may. 그래요. 하셔도 돼요. But please don't share them online. 하지만 그것들, some pages겠지. 온라인에 share, 공유하지 마세요. 명령문의 부정입니다. Okay, I won't. Thank you. 좋아요. 그렇게 하지 않을게요. 감사합니다. 남자아이는 카피를 할 수 없어요. Take 할 수 없죠. 그래서 카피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F고요. 카피를 할 수 있고 하지 말라고 했는 거는 share 하지 말라고 했고요. 이 아이는 책 왜 지금 복사하고 싶어 하죠? Science project 때문에. 얘가 이 책이 지금 필요합니다. 알겠죠? 다음. 자, look at 또 나왔어요. 전치사 같이 쓰세요. 자, 포스터. 이 클럽 포스터를 보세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너 어디에 관심 있어? 우리 나 계속 나오는 표현. 나는 cooking 전치사. 동명사죠. Cooking에 흥미가 있어. 넌 어떤데? How about you랑 똑같습니다. I'm interested in photograph. 나는 사진에 관심이 있어. 남자아이는 cooking에 관심이 있고 여자아이는 사진에 관심이 있습니다. 여자아이와 남자아이 둘 다 cooking에 관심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Be going to 동사원형. 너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야? 나 내 brother와 함께 baseball 게임 보러 갈 거야. 야구 보러 간답니다. Are you interested in baseball? Be interested in. 너 야구에 관심 있어? 아니, 별로. I'm going to the baseball game because my brother likes baseball. 자, 요거는 진행형입니다. 자, 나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죠.
나는 야구 경기에 갈 것이야. 왜냐하면 내 brother가 baseball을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이 여자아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동생이 좋아한대요. 알겠죠? Wow, you're so nice. 와, 너 정말 친절하구나. Then, what are you interested in? 그럼 넌 어디에 관심 있는데? 했더니 나는 more interested in. 더 관심 있는 거지. 어디에? 축구에. I want to go to a soccer game someday. 언젠가는 축구 게임 가고 싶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자아이는 baseball 별로 안 좋아하죠. 동생이 좋아해요. 알겠죠? 얘는 soccer 좋아합니다. 자, 다음 May I bring my dog on the bus? 버스에 올라타는 거죠. on입니다. 제가 버스에 제 강아지 데려가도 되나요? 데리고 타도 되나요? 이 말이야. May로 물었으니까 may. 네, 그러셔도 돼요. But you should put your dog in the carrier. Carrier는 뭔가 넣어서 들고 다니는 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강아지 넣어서 다닐 수 있는 캐리어를 말하는 거야. 알겠지? 너는 너의 강아지를 캐리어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강아지를 넣어 다니는 운반함? 운반 가방? 거기 안에 넣어야 된대요. 알겠죠? 자, the boy wants to get on the bus with his dog. 맞죠? 걔랑 같이 버스 타고 싶어 합니다. Hi, can I go in now? 제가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허락 구하는 표현이니까 may 쓰셔도 되겠죠? Sure, of course. 물론이죠. Let me see your ticket, please. 자, let 사역동사 see. 제가 당신의 티켓을 볼 수 있도록 보게 해주세요. 시키세요. 그게 보여주세요. 이 말이야. Here it is. 여기 있어요. May I record the music in the concert hall? May I 허락 구하는 거죠. 자, 콘서트홀 안에서 그 음악을 녹음해도 되나요? 녹화일 거야, 여기서는. 녹화해도 되나요? No, you may not. 안 돼요. Okay, may I take pictures of the band? 제가 밴드 사진 찍어도 되나요? 여기서도 허락을 구하죠. No, you may not. 다 안 된대, 지금. You can only take pictures in front of the concert hall. 그 앞에서만 되지 안에 들어가서 다 안 된다는 거야. Please enjoy the concert. 콘서트 즐기세요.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여자아이는 안에서, 콘서트홀 안에서 사진 찍는 게 아니라 in front of 앞에서 가능하다고 했죠. 녹화 안 되고요. 사진 찍는 거 안 되고 콘서트홀 앞에서만 사진 찍는 거 됩니다. 내용 이해 잘 하셔야 해요. Hey Yumi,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킹씨. I'm preparing for tomorrow's presentation. 자, be prepared for인데 prepare는 뒤에 for가 함께 쓰여서 무엇 무엇을 준비하다라는 뜻이고 진행형입니다.
자, 내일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준비하고 있대. It is about one of my interests. One of the 복수명사죠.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 중에 하나에 대한 거래요. 와, 재밌겠다. 너 어디에 관심 있는데 했지? 근데 나는 사진에 관심 있대. I will talk about it tomorrow. 나 내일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거래. Oh, I'm interested in photograph too. 그랬더니 이분도 킹 씨도 사진에 관심 있다 하죠. 그지? 진짜? Then may I ask you for some advice for my presentation? Ask A for B. A에게 B를 부탁하다. 전치사 for랑 같이 보세요. 그러면 제가 당신에게 제 발표를 위한 조언을 좀 요청해도 될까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Advice C예요, 명사예요. 알겠죠? Sure, 물론입니다. 킹 씨는 유미에게 그녀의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조언을 좀 해줄 거야. 저기 있지. Sure이라고 했어. 그럼 맞는 거지. 자, 프레젠테이션 뭐에 대한 거죠? 나의 흥미로운 흥미 있는 것들 중에 하나. 자, 그래서 이 사람 둘 다 관심 있는 것은 사진입니다. 자, 내용 공부하시고요. 우리 암기해서 문제 풀도록 할게요.